와, 저런 공룡 있었으면은 대박이었겠다. 야, 뭐야 여기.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와, 있었다. 역시. 역시 바닷속에 동굴 같은 게 있었는데 여기는 오, 파랑버섯과 파랑 크리스탈이 있네요. 대박이다. 대박 발견, 대박 발견. 우선은 조금 그래도 여기가 어떤 곳인지 정확하게 잘 모르니까 좀 조심을 하면서 구경을 하도록 하죠. 아, 뭐야. 오, 그래. 이렇게 해서 혹여나 저기 있나 살피면서 돌아다니면 될 때 이런 거 안 주어지나? 뭘까 여긴? 바닷속 안에 이런 엄청난 동굴 하나를 발견을 해냈습니다. 이것도 막 그런 거 아니야? 오, 저기 뭐 길 있나? 아닌데? 그냥 뭐 이런 수중 안에 동굴이 있다, 뭐 그 정도인 것 같긴 하네요. 이것도 막 근데 크리스탈 캐면은 막 보스 만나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 딱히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그냥 이런 파랑파랑한 그냥 동굴. 그 다음에 딱히 특별한 게 없구만. <laughs> 없어. 무언가 나 기대를 하고 그래도 좀 들어왔는데 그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구경하라고 만든 곳? 만약에 여기에 건축물을 지을 수 있다라면은 뭐 좋은 거고 뭐 그런 거지 뭐. 근데 이거 옛날 동굴에서 여기 근처에 무언가 있다라는 표시에 그런 거였는데 여기 있다는 뜻은 여기 근처에 무언가 길이 있을 수도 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응, 아니야. 나가자. <laughs> 절대 없겠다. 혹여나 모르니까 나 지금 도끼 있나? 아, 도끼가 없어. 이걸 한번 캐보고 싶은데 이렇게 되나 이거? 잠시만, 이거 뭐 이런 거 안 돼? 아, 부서지네. 근데 이거는 부서지는 지형, 그냥 지형이라서 부서지진 않고.
뭐 이런 데 사이에 길이 딱히 없는 것 같네요. 어쨌든 또 새로운 오늘 발견을 했습니다. 라그나로크 맵에서 이런 수중에 파랑파랑한 버섯과 파랑파랑한 크리스탈이 생겨져 있는 그런 동굴을 또 수중동굴 발견. 와, 이렇게 돌아다니길 잘했어. 이런 걸 또 하나를 발견을 했네. 오오오, 바다 크리스탈이다. 대박 대박 대박. 바다에는 전부 다 이렇게 좀 파랑파랑한 크리스탈들인가봐. 와, 이 크리스탈 진짜 많은데? 여기 또 뭐 있을 것 같다. 뭔가 느낌이. 봐봐. <gasps> 우와, 엄청 커. 와, 진짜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뭔가 여기는 그 크리스탈 지형? 뭐 그런 느낌? 그냥 크리스탈 지형이다. 그냥 이쪽으로 가면은 잘 가고 있는 거 맞겠지? 이렇게 깊은 곳에 아무래도 뭐가 많다 보니까, 와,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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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행운을 가져다 주는 너는. 근데 쟤는 좀 taming하기가 그런 게 시간 제한이 있어서, 리플레우로돈 쟤는 시간 제한이 있어가지고 솔직히 꼬시기 좀 귀찮네요. 꼬셔도 쟤는 꼬신 게 아니니까 한번 다음번에 리플레우로돈 여기 많은 것 같으니까 다음번에 한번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돌아다니면서 지형 구경하려고 온 거니까. 와우! 알파 투소 테티우스 레벨이 몇이니? 270? 근데 우리 플래시오로는 <laughs> 절대 못 이겨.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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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동속도 조금 더 찍어주자. 됐다 됐다. 저거 알파 모사 같은데? 헉, 야! 오, 알파 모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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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건 아니지. 우리 플래시오가 저런 거 못 잡아! 튀어. 아, 잠시만. 아, 따라오지 마세요. 이거 모사들이 진짜 많네. 야, 이쪽 지형은 그냥 뭐 모사들이 좀 많은 곳? 여기가 이제 북극 쪽인가? 어디지? 와, 거의 다 내려왔다. 거의 뭐 이제 바다 끝을 현재 나온, 현재 맵에 만들어진 바다를 거의 한 바퀴 다 돌아가는 것 같은데, 뭐 분명히 놓친 부분도 있긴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쑥쑥쑥 지나오면서 웬만한 거는 다 뭐 볼만한 거는 다 본 것 같아요.
이제 슬슬 모사 이제 만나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집으로 가려면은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긴 하지만 빠르게 집으로 가서 이제 모사 됐을 거니까 모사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아, 그래도 빨라서 금방금방 온다. 자, 플래시온은 우리 이동속도 엄청난 플래시온은 잠시 여기 놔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1187 레벨은 높다 진짜. 요 친구는 이제 좀 이동 속도 이런 것보다는 안장도 좋고 하다 보니까 좀 공격력 위주가 좋겠죠? 우선은 고기 좀 넣어주고 가자. 와, 얘는 진짜 데미지가 상당할 것 같은데 진짜. 얘는 그래도 데미지를 올려줘야겠죠. 아무래도 모사는 바닥에 뭐 렉스, 기가 뭐 요런 느낌이다 보니까 얘는 그래도 공격력이지. 이번에 오른쪽 아니야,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에 아무래도 넓기도 넓으니까 왼쪽으로 가면서 일단 데미지 몇? 1000? 1000? 1400? 1400? 애매한가? 데미지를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가자. 이런 메갈로돈 한 마리 씹어봐봐. 씨발. 오, 3000. 잘 모르겠네. 솔직히 잘 모르겠네. 우리 핵따귀가 너무 세다 보니까, 아, 얘도 그냥 이동속도용으로 만들어? <laughs> 얘도 그냥 이동속도용으로 할까? 얘까지만 잡아보고 데미지 올리는 거 올려보고, 그 다음에 큰 변동이 없다면은 아무래도 우리 모사도 좀 이동용으로 사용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야, 일로와봐. 야! 야! 아우, 진짜. 아우! 돌아, 돌아, 돌아. 빠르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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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 야! 아, 야, 니가 와, 그냥. 못 움직이게. 나 또 뒤잡이 당한다니까, 이렇게. 좀 가서 돈 후에, 아니, 나와 좀 정면에서 만나자고! 만나자고! 와, 어렵다. 공격력을 한 어느 정도 올려줬을 때 데미지가 몇이 나올지? 6000? 애매하다. 진짜 애매하다. 우리 핵따귀는 그냥 뭐 6000 이런 건 데미지도 아닌데. 그쵸? 좀 애매한 것 같네요. 레벨 치고는. 뭐 다른 것 좀 레벨 좀 팍팍 오를 만한 거, 아까 알파 투소테티우스 아니면 알파 모사 요런 애들 잡으면 레벨업이 굉장히 좀 빠를 것 같기는 한데, 아니면은 좀 여러 마리를 동시에 잡는다던가. 근데 좀 뭐 메갈로돈이 뭉쳐있다거나 뭐 그런 게 없어 주변에. 얘나 잡아. 어우, 6700. 어허, 보세요. 이게 뭡니까, 이게. 기절 수치. 뭔가 온다, 뭔가 온다, 뭔가 온다, 뭔가 나한테 온다, 뭔가 나한테 온다. 튀어, 튀어, 튀어. 진짜 확실히 저 감전 면역도 아니고 하다 보니 우리 모사는 뭘 찍을지는 좀 고민을 한 후에 스탯을 찍어주도록 할게요. 뭔가 플래시오처럼 이동속도나 색깔이 없으니까 솔직히 좀 별로다. 저쪽에 놔두자, 저쪽에 그냥. 자, 오늘은 플래시오 그리고 모사 두 마리를 잡아서 좀 체험을 해봤는데, 그래도 역시나 바다에서 킹왕짱은 핵딱이 아니겠습니까? 핵딱이가 편안하게 꼬시는 것도 핵딱이가 했고, 데미지도 핵딱이가 가장 세고, 이동속도도 조금만 찍어주면은 뭐 핵딱이가 가장 빠르고. 아, 참 핵딱이가 바다에서는 해결사야, 해결사. 예, 그렇습니다. 오늘 그래도 뭐 모사, 플래시오 이런 식으로 오늘 만나봤네요. 다음번에 뭐 리플레우로돈 이런 거 좀 잡을 수 있으면은 잡아보고, 다 조금 더 안 잡아봤던 녀석들로 한번 다음번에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I'm everywhere.